이탈리아 마늘. 제가 이걸로 알리올리오는 못 해 먹어보지만 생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른지 궁금하니까. 자, 그래서 마트에 사온 이탈리아산 마늘 과연 얼마나 다를까? 제가 한번 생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마늘. 아, 솔직히 냄새 그냥 한국 마늘 똑같은데? 맡아볼래? 똑같아. 다르게 하나도 없어.
아, 똑같네.
똑같네. 맛은? 뭐야 이거? 약간 아오.
오빠 음료 줄까?
와.
진짜?
야, 진짜 다르네.
진짜로? 거짓말하지 마.
와. 아니, 혀가 아파. 생마늘 잘 먹거든요, 한국에서. 근데 이게 진짜 딱 씹는 순간 혀가 아파. 지금도 아파. 와, 결론. <laughs> 이탈리아인들이 마늘을 조금 넣는 것은 얘네가 조금 더 세다. 아, 진짜 먹어봐, 한 번만.
아, 나 무서워.
사람들 안 믿을 거 아니야. 아, 진짜 조금만 먹어봐.
아, 무서워.
한 입만, 한 입만. 아, 일로 와서 한 입 먹어.
아,
진짜 조금만. 깨짝 한 번 먹어보자.
아,
아, 진짜 사람들이 나 저 유튜버라고 오버하네. 어그로 끄네 할 수 있잖아.
아, 무서운데? 진짜 무서워.
하자.
아, 뭐야.
뱉어, 뱉어. 뱉어, 뱉어.
아! 음!
<laughs> 진짜 다르지?
음! 매운 게 아니야.
고통스럽지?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진짜 먹었다 깜짝 놀랐네. 어쨌든 더 셉니다. <laughs> 그래서 오케이, 이탈리아인들이 마늘 조금 넣었던 거는 마늘 향이 싫어서가 아니라 마늘이 너무 셌다.
응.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이거 한국 못 들고 가지?
응. 안 될 것 같아.
아, 이거 안 될 것 같지.
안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안 되면 뭐 찾아보고 되면 들고 가서 알리올리오 해 먹어보고, 안 되면 뭐 못 들고 가죠.
오.
확인해보고 되면 가져가겠습니다. 이게 찾아보니까 이게 세관 입국할 때 신고해서 된 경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정확하게 나오진 않아서 생각해보면 해외에 살던 사람이 마늘을 가지고 한국에 갈 일이 없잖아요. 마늘을 들고 나가는 건 몰라도. 그래가지고 이제 혹시 몰라서 이거를 이제 깐마늘을 이제 가져간 다음에 신고를 해보고 뭐 되면 한국 가져가서 이걸로 알리올리오 해보고, 안 되면 어차피 거기 자리에서 폐기 처분하기 때문에 일단 가져가서 한번 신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늘 열심히 까서 이렇게 봉투에 담아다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이걸로 알리오 올리오 너무 만들어 보고 싶네요. 궁금합니다. 이탈리아에서 가져온 마늘입니다. 이제 얘네를 제가 알아본 결과 그 뿌리채는 못 가져오고 꼭지를 제거하고 흙을 깔끔하게 씻어야지만 반입이 가능하답니다. 들어올 때 세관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통과를 받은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이 이탈리아 마늘, 그래서 이제 저의 레시피, 저의 알리올리오 레시피를 이제 이탈리아 마늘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올리브유 둘러주고. 제가 이탈리아에서 알리오 올리오 먹고 느낀 점은 마늘이 너무 적은 거였거든요. 그래서 한국인에 맞춰서 마늘 알리오 올리오 1인분당 약 마늘 6개 요걸 이용해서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레시피는 이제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레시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탈리아 마늘로 만드는 알리오 올리오가 끝나게 됩니다. 일단 냄새부터. 뭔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뭔가 진짜 진한 것 같기도 하고 향이. 자, 여러분, 결국은 이 맛의 차이가 있냐 없냐니까. 제가 이 알리오 올리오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한국말도 맛있다. 맛이 없는 거 아닌데 달라 뭔가. 마늘만 먹어보겠습니다. 단맛이 없네. 진짜 단맛이 없네. 한국 구운 마늘 달달하면서 그 구수한 마늘 향. 근데 얘는 단맛이 없네. 단맛이 확실히 없네. 마늘 향 자체가 너무 강렬해가지고 좀 기대했거든요. 막 진짜 엄청 다를 줄 알았는데 오히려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뭐 한국인 입장일 수 있겠지만 저는 생마늘 먹었을 때는 이탈리안 마늘이 정말 충격적으로 매웠었는데 막상 이렇게 요리로 이렇게 알리올리오 해 먹으니까 단맛이 없어가지고 조금 뭔가 아쉽네요. 역시 알리올리오는 결국은 한국 마늘이 최고다. 어렵게 모셔와 봤는데 그래도 저는 이렇게 이제 호기심이 풀렸다는 거에 되게 만족합니다. 이탈리아 마늘로 알리올리오 만드는 거 되게 그 채널 할 때부터 되게 호기심이 있었던 컨텐츠인데 드디어 한번 해봤네요. 감사합니다.